야, 내가 양치 좀 하라고 했지. 도저히 너랑 대화를 못하겠어. 코를 막으며 뒤돌아 멀어져가는 친구를 보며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눈물을 참고 있습니다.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감동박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도착한 사연 박스 열어볼게요. 해당 사연은 영국인 메이라 씨가 제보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 살고 있는 메이라라고 합니다. 저는 영국에서 현재까지 살고 있는 고등학생 소녀입니다. 제가 최근에 극심한 입냄새로 주변인들이 저를 멀리하는 그런 심각한 상황까지 놓이게 되었는데요. 저는 오늘 한 한국인 아주머니의 도움으로 제 입냄새의 원인을 발견하고 해결하게 된 상황과 감사함에 대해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전 화목하고 풍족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아주 명랑하고 밝은 성격이라 주변에 친구들이 많았답니다. 얼굴과 몸매도 예쁜 편이어서 성격 좋고 예쁜 아이로 학교에서 꽤 유명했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 친구들과 심지어 남자친구까지 저를 떠나게 되는 일까지 겪게 되었어요. 그 이유는 어떻게 보면 작을 수 있지만 인간관계에 있어선 큰 이유였죠. 바로 어느 날부터 갑자기 극심한 입냄새가 시작된 겁니다. 때는 세계적인 바이러스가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을 때 학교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수업을 듣다가 갑자기 코가 간질간질거리는 것입니다. 재채기의 신호라는 것을 직감했고 저는 교실이 떠나갈 정도로 크게 재채기를 했어요. 저는 학교에서 예쁘기로 유명하기도 했지만 재채기 소리가 특이하기로도 유명했어요. 남들은 보통 애취 이렇게 평범하게 재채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저희 재채기 일부러 흉내내기도 힘든 소리였죠. 어릴 적부터 이런 재채기 소리에 놀림도 많이 받았지만 성격이 좋고 예뻤던 탓에 친구들은 오히려 특이하고 귀엽다고 저를 좋아해 주었답니다. 근데 문제는 큰 재채기 소리가 아니었어요. 그날 수업 시간에 재채기를 하는데 무슨 덩어리가 코 안쪽에 걸리는 게 아니겠어요? 이게 뭐지 싶어 숨을 한번 들이쉬었을 뿐인데 황당할 정도로 역겨운 냄새가 확 올라오는 거예요. 잠시 당황했지만 역한 냄새 때문에 코로 숨쉬기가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입으로 숨을 쉬기 시작했죠. 순간 그 냄새의 충격에 마비됐던 머리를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급하게 배가 아픈 척하면서 화장실로 달려나갔습니다. 마스크를 벗고 그 냄새의 정체를 찾기 시작했어요. 마스크에는 뭔가 누렇고 물렁하면서도 역겨운 냄새가 폴폴 올라오는 알갱이가 발견되었습니다. 일단 뭔지 몰라서 휴지로 엄청 그것을 박박 문질러서 닦아내었어요. 그리고 마스크를 썼는데 오히려 더 오묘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마스크가 한 장밖에 없었는데 말이죠. 교실 안에서 수업을 들으며 입으로 숨 쉬다가 깜빡하고 코로 숨을 쉬면 구역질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느꼈던 그 냄새의 트라우마는 아직도 생생할 정도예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알갱이의 정체가 제 입냄새의 원인이 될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그 재채기 이후부터 점점 제 주변 친구들은 저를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결정적으로 그 이유를 알게 된 건 주변 친한 친구 중 솔직 담백하기로 유명했던 친구가 저에게 다가오더니 말하더군요. 메이라, 내가 양치 좀 하라고 했지. 도저히 너랑 대화를 못하겠어. 그렇게 말하더니 코를 막는 시늉을 하면서 저 멀리 가버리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평소 저와 가깝게 지내던 친구들이 저를 보며 불쾌해하는 표정을 짓는 이유가 왜인지 깨달을 수 있었어요. 저는 손으로 제 입을 막고 후바람을 불어보았습니다. 진짜 입냄새가 썩어 문드러질 정도로 심각한 게 아니겠어요? 밥을 먹고 나서 양치질도 잘해보고 가글도 해봤죠. 그래도 해결이 되지 않았고 병원은 왠지 무서워 엄두도 못 냈고요. 그냥 그날 이후부터 치실이랑 양치를 밥 먹듯이 자주 했어요. 그리고 혓바닥도 계속해서 닦아댔어요. 그런데 닦아도 닦아도 속에서부터 냄새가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주변 친구들은 저를 떠나기 시작했고 전 반강제적으로 조용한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믿고 의지했던 남자친구 또한 입맞춤할 때마다 도저히 구역질이 나서 너를 만나기 싫다고 하며 저를 버리고 가더군요. 그 이후로 저는 하교하면 집에만 박혀서 지냈습니다. 그때까지도 재채기하면서 나온 노란 알갱이가 입냄새의 원인이니 병원이라도 가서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다는 게 한심스럽게 느껴집니다. 아무튼 그렇게 집 안에만 틀어박혀서 안 나오니 부모님은 제가 걱정이 되었던 건지 부모님이 다니는 교회에 같이 가자고 했습니다. 거의 반강제적으로 끌려간 것이라 저는 마스크를 두 개나 쓰고 냄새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곳에서 예배를 마치고 나오는 찰나 부모님이랑 친한 한국인 부부가 우리를 붙잡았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영국의 다른 아저씨, 아줌마들처럼 인종차별이 다소 있는 편이었는데 동양인 부부와 친하다는 사실이 좀 의아했답니다. 뒤늦게 알고 봤더니 그 한국인 부부는 다른 동양권 부부들과 다르게 성격이 호탕하고 깔끔하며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고 정 많고 배려심 깊은 부부라고 하더군요. 부모님과 한국인 부부는 그 자리에 서서 한 10분을 대화하더니 어머니가 우리 집에 가서 런치 같이 하자며 급하게 약속을 잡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당황했지만 그 부부를 향해 웃어 보였습니다. 한국인 부부와 우리 가족은 맛있게 밥을 먹고 담소의 시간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아주머니가 얼마나 유머러스하고 쾌활하시던지 그동안 우울했던 제 기분이 싹 풀리고 무의식적으로 마스크를 벗고 열띤 이야기를 하던 중이었어요. 한국인 아주머니는 제 입냄새를 느꼈던 것인가 봅니다. 갑자기 심각한 표정을 짓고는 실례가 안 된다면 입 안을 좀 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녀의 속뜻을 알고는 있었지만 배려심 있게 포장하여 말씀하시더군요. 내가 한국에서 치위생사 일을 좀 했는데 메이라가 웃을 때 아주 약간의 충치가 보이는 것 같은데 내가 입안을 한번 봐줘도 괜찮을까? 물론 그 치위생사 일을 했다는 것은 나중에 알았지만 선의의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민망했지만 그의 배려에 못 이기는 척 입을 벌리기 시작했어요. 아줌마는 순간 젓가락을 제 입속으로 가져다 넣더니 쿡 쑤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더니 입에서 누런 덩어리가 울컥울컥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학교에서 재채기할 때 봤던 그 노란 덩어리였어요. 민망해서 부모님께도 말하지 못했던 그 고약한 냄새의 정체가 가족들에게 낱낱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당황을 해서 그 누런 덩어리가 묻어있는 젓가락을 아주머니로부터 뺏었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서 그 알갱이 냄새를 다시 맡았는데 여전히 토할 뻔한 예전 그 냄새가 나는 것입니다. 한국인 아주머니는 저를 진정시키더니 천천히 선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편도결석이라는 것이다. 전혀 민망하거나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거란다. 누구나 편도가 붓고 하면 생길 수 있는 그런 것이야. 아마 이것 때문에 그동안 좀 힘들었겠구나. 메이라 좀 더 객관적으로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법을 알려줄게. 이것의 치료에는 가글이 가장 좋단다. 1차로 가글을 머금고 양볼 좌우로 30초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가글을 하거라. 그 다음 본격적으로 편도를 씻어야 해. 목을 최대한 뒤로 젖히고 목구멍을 열어 그 상태로 또 30초 정도 목을 가글해 주렴. 그러면 목에서 결석이 툭 튀어나올 것이야. 아주머니는 이렇게 말하고 몇 가지 당부의 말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가글을 할 때는 스트롱이 아닌 알코올이 없고 순한 데일리 가글을 이용해야 할 것이며 가글을 자주 해줄수록 편도 결석 사이즈가 점점 작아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가방에서 데일리 가글 새 것을 하나 쿨하게 내놓으며 이걸 쓰라고 말씀하시고는 이제 슬슬 집에 가야 한다면서 남편과 유유히 집을 나가셨어요. 우리 가족은 순간 당황해서 정적이 흘렀지만 드디어 입냄새의 원인과 해결책을 발견했다는 안도감이 찾아왔고 그 한국인 부부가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했죠. 아직도 한국인 아줌마의 쿨한 뒷모습이 선명히 기억나네요. 그 후로 아줌마의 말을 믿고 혼자서 가글을 하기도 하고 셀프 제거도 한 번씩 하면서 이비인후과에 가서 석션도 한 번씩 했답니다. 병원 가기가 두려워 갈 생각을 못했던 제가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한국 아줌마들은 의사도 아닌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그렇게 상세히 아는 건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검색을 해보았더니 한국인들은 아줌마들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건강과 의료 상식을 포함해서 다양한 상식에 대해서 어릴 적부터 자연스레 교육을 받는다고 하더군요. 가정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요. 이러한 점은 우리 영국이 꼭 배워야 할 덕목이라고 생각해요. 척척 박사인 한국 아줌마를 만난 것은 제 생애 큰 복인 것 같습니다. 그 뒤로 저는 거의 완치에 가깝게 입냄새 증상이 회복되었고 주변 친구들에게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제서야 아이들은 저를 이해해 주었고 미안하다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다시금 예전의 친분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때 한국인 아줌마 아저씨와 우리 가족은 지금도 한 달에 한 번은 점심밥을 같이 먹으며 너무도 잘 지내고 있답니다. 한국인 아줌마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좋은 사연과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